그러죠? 그래서 어, 원래는 이제 금강경을 처음부터 쫙 하면서 대목 대목 설명을 하면은 이해가 쉽겠지만 야보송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시간도 그렇잖아요. 그런데 이제 입제법문이니까 금강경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부처님이 성도하신 뒤에 에, 그 사십오 년 내지는 사십구 년 설법이라고 그래요. 근데 이제 법문을 어떻게 나누느냐면 조상판석이라 해서 일부러 이제 나눈 제목이 있는데 부처님이 나눈 게 아니고 중국에서 나누었어요. 처음에 부처님이 성도하신 뒤에 삼칠 일간 말없는 말씀으로 무한한 중생들에게 삼칠하면 며칠이죠? 이십일 일이죠. 이십일 일간 설, 법문하신 게 화엄경입니다. 그 다음 그 초전 처음 법문한 게 단등경 계통 말고 아함경, 아함경을 십이 년 법문하십니다.